하율이는 에이치의 핸드폰 2 액션 그만에니까시을 모르겠는데 저아그거있어는데 댓글 요청을 했었는데 하이 그걸로 해달라 아니 하이도 해달라고 아니 그거 가직사 관련 아 너무 거 초반에 뭐 올린 게 있긴 해 그런 영가웠어 일단 이머 그거 자체가 지금 나온 지도 네. 조금, 조금 거의 하나가 는데거지에대에 지금 거의 아, 네. nah. 네. 딱한달운스타일에나는 나는 <목> 아직 오늘 새벽이 되게 생생한 거같 평소에 늦게 자는 편이어서 그날은 그냥 자기도 하고 고맙도록 편집도 하다가 나뭐 다른 거 하다가 우연히 딱본 거야. 기사를 본 거야. 5월 14일 기습한 게 이런 식으로 썼는데 오? <laughs> 5월 14일 정부 했네. <정보됐네. 웃음> 자고 일어나면 그러니까 이미 월 14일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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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한 <laughs> 10시간만 있으면 음, 나 그러니까 약간 <laughs> 열흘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해 갑자기 <laughs> 그니까 우리 <맞아. 웃음> 다 24일 상품 하고 기다리고 근데 희주가 아, 그. 바로 말해줘가지고 음, 나도 근데 너. 게임 써가지고 음. <laughs> 그러고 약간 열이 남은 것같은 내가 약간 기다리고는 있었는데 그게 열흘 후에 나나름그 의미가 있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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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나도... 나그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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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브릿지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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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같이 네, 드림무 진짜 귀여워. 이렇게, 이렇게 딱뚫고 나가면 진짜 테일 시를 찾아서 아까 테일? 그런거 약간 약간 그렇게 대개 시안뜨고 듣다가 그, 그 약간 뮤직비디오 같은 염증이 따로 있는데 네오킬룸 두 어, 뭐, <목소리도> 레오스틱처럼 <수> <laughs> 어, 그래. 네, 어. 그거 보니까 기가 <laughs> 약간 딱 그냥 인물을 딱 잡아주면서 누가 부르는지 너 그게 <laughs> 영화 오프닝 같지 않아? 이렇게 차아서고급져 <laughs> 네, 뭐 약간 화색이되그으로 뭐, 그러니까. 음, 그그 가는 <laughs> <laughs> 한국으로 가는 빅복금이라고 <laughs> 맞아 진짜 에이. 빨리 떠가지 고 빨리 고기 그러니까 우리가 참여를 한곡이어 아니고 음. 너무 좋잖아. 아, 진짜 진어도 진짜. 그러니까 사실 음. 그런 게 발매가 되고 주변 사람들한테 들어봐 이러는데 연못을 하거 <laughs> 거의 보통 우리가 이제 어. 아이돌이다못서 어. 아, 사실 그아이돌에 어. 조금 관심이 있지 않은 사람들 같은 경우 응. 없는데 응. 한번 응. 나는 경우에 한번 들어보고 나는 가만 나는 우리 친구한테. 응. 나 요즘 응. 그 하이라이트 앨범 되게 많이 들어라고 응. 연락 와서 응. 그 노래 너무 좋대. 딱이 계절에 고와 응. 노래 되게 청량하니까 응. 맞아. 그런 것도 좋아. 쿠팡에 가면 딱있으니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거 공미투어에서 이 곡을 했잖아. 그냥 나올거 아니. 아, 그 영상만 아, 나온 거구그그니까난 음, 아, 아, 아. 약간 그러니까, 안무가 있지않을까도좀 기대. 근데 아, 모르겠다 아무튼 근데 몰라 콘서트는 갈수 있을까? 가고 싶어. 오늘 보면서 뭐 좋고 뭐 어쨌든 그냥 노래 자체로도 그냥... 제목도 되게 아, 긍정적인데 그 긍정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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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퍼잖아 아, 긍정적. 되게 하이웨이드 해변이라니 그래서 뭔가 노래 그런 세련되고 정말 한가 아, 가사와 음. 그리고 아 진짜 노래가 너무 아, 너무 힙 <laughs> <laughs> 아, 유질코스야 어 정말 매혹 <laughs> 어, 이름대로 이름대로 하는 거 우리 맨 처음에 가이드 작업 들어서 작업할 때부터 오늘 때려주셨는데 역시나 이번에 리포딩 된게더 좋았고 아, 가사가 입혀진 것도 이제 좋았고 한글로 입혀진 부분들도 다 좋았고 왜냐면 은작사를 하다 보면 우리도 약간 일 뭐 수강생 때 나오는, 어떻게 보면 옛날에 막 자수가 많은 것들을 쓰다가, 아, 너무 자수 많이 쓰기 힘들다, 이렇게. 생각해. 오히려 짜는 게 좋고, 자수가 없으면, 물리적으로 체야될게 아, 줄어든다. 아, 뭐, 쓸수록 그자은은 자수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구경할 수는 없는 게도 되게 그런 네. 적인 되게 잘하더라고요. 맞아, <laughs> 짧은 글을 쓸수있그 응, 안에 메시지를 다 남겨야 되 응. 임팩트 있는 사람도 있어야 되 어, 그냥 응. 채우라고 부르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그니까. 나는 또 약간 의미가 있었던 게 사실 S 시 127이 해피 되게 강한 그룹이잖아 래퍼분들이 가사를 쓰시게 고 심지어 되게 잘 쓰시는 그런 그룹인데 그런 그룹의랩 가사를 쓸 <laughs> 응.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서 다른 그룹들도 많이 하고 있어요. 블도링도블도티 그리고 배동진이 안왔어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laughs> <그래서 웃음> 이원이는두 아, <laughs> 번째 여기 다 왔네요. <laughs> 처음으로 <laughs> 또 참여한 거는 네. 처음이니까 티가 아, 진짜